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2026년 병오년 상반기에 우리나라 좀 운이 어떨지 좀,
예전에 이제 작년에도 그렇고 항상 해마다 해가 바뀌면 이제 국운을 보잖아요. 이제 아직까지는 올해는 이제 뭐 준비 단계고 시작 단계이기 때문에 크게 어떤 성과나 이런 건 없어요. 없다고 얘기를 했었고, 내년에 병오년에는 그 성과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부터 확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은 뭐 어떤 사람들은 지금 IMF가 온 거냐, 뭐 경기가 너무 힘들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그 전부터 와 있던 게 지금 누적이 돼서 그런 거고, 26년도, 27년도가 되면 정말로 뭔가가 달리 틀려졌다는 것들을 확연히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 내년 상반기까지는 조금 주춤주춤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상반기 국운이니까 내년에 이 병오년은 뭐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 감춰지는 것들이 그동안에 묻혀졌던 것들이 다 수면 위로 올라오는 해예요. 그래서 이 숨길 수도 없고 감춰질 수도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게 숨겨진 부조리라든가 어떤 이슈라든가 연예인들의 어떤 문제라든지 아니면 국회의원 뭐 정치계 쪽 뭐 모든 쪽에 있어서 모든 이슈들이 아주 가장 많이 터지는 해가 아닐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경제 전망 같은 경우야 뭐 상반기는 다소 불안정하지만 하반기로 갈수록 내수도 살아나고 좋아질 거라고 얘기했지만, 이렇게 숨겨진 부조리, 숨겨진 어떤 이슈, 문제, 뭐 벌써부터 지금 뭐 병오년이 채 아직 되지도 않았는데 미리 그런 기운들이 치고 들어오니까 지금 연예계고 정치계고 막 시끄럽잖아요.
음, 네,
이런 것들이 25년도 하반기부터 시작을 해서 26년도에 너무도 많은 이슈들이 터질 거다. 뭐 정말 자결하시는 분도 있고 정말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은 사건 사고들이 많은 해가 병오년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세상의 모든 게 투명하게 드러나는 해인 병오년, 지방선거도 있는 해잖아요, 내년이.
네네,
뭐 지금의 운기로 본다 그러면 뭐 민주당이 뭐 압승을 하게 될 거다라고 보여지기는 하지만, 민주당이 자당 혁신을 이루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은 조국 혁신당이 의외의 선전을 거둘 가능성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다 같은 진보 쪽이긴 하지만 민주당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26년도에 본인들이 할 일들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으로서는 아유 뭐 우리가 압승하겠지 이런 생각조차도 사실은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봐요. 물론 운기 자체는 그럴 가능성이 많지만 만에 하나 자꾸 이런 식으로 민주당의 어떠한 불미스러운 일들이 계속 터지고 문제가 되기 시작하면 오히려 조국 혁신당이나 다른 쪽에서 조금 더 밀고 치고 들어오는 것들이 훨씬 많아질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거 좀 봐드렸고, 어찌 보면은 우리가 뭐 K-팝, 뭐 컬처라고 하죠. 뭐 문화, 사회 트렌드, 뭐 이렇게 예전에 윤복희 씨, 뭐 우리 시절이지 지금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미니스커트가 유행을 하기 시작한 해가 있었어요. 피디님도 모를 거야. 근데 그 미니스커트를 윤복희 씨가 처음에 유행시켰거든요. 이제 해외 공연을 하고 들어오면서 미니스커트를 입고 들어왔는데 그게 우리나라 정서상 그때는 굉장히 센세이션했었어. 있을 수 없는 시절이었으니까.
음.
그것처럼 뜨거운 열풍이 젊은 층을 중심으로 예상치 못한 파격적인 어떤 트렌드가 나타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K컬처, 뭐 K-팝, 뭐 K-드라마, 또 음악, 또 무슨 음식, 지금 뭐 김밥이 외국에서 엄청나게 지금 인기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그래서 김이 수출이 엄청나게 되고 있대요. 그래서 국내에 김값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 그것처럼 생각지 못한 것 때문에 어떤 부분에 있어서 국위선양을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우리나라를 알릴 일들이 좀 생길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 그리고 재난 대비는 꼭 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예전처럼 가뭄에 홍수에 뭐 화재 이런 것들 말고 전염병, 뭐 가축이라든가 화재는 분명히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전염병이라는 게 가축으로 오는 전염병도 있겠지만 우리가 소나무라든가 이 나무로 오는 전염병이 있죠. 요런 거 특히 조심 많이 하셔야 되겠고, 뭐 이제 코로나 시대를 조금 지나쳐서 많이 우리가 이제 뭐 이런 어떤 것들이 조금 강하게 이겨낼 수 있는 면역력도 생기고 약도 좋아지고 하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전염병에 대한 것들은 안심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지금 가축이라든가 아니면은 이 나무 쪽으로 들어오는 그런 해충, 병충해, 전염병 이런 것들 때문에 산림에 어느 정도가 좀 손실이 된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기기가 좀 쉬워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 산림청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관리하는 그쪽 부서에서는 조금 제 영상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미리미리 대비하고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상반기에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단 이슈가 제일 많이 크게 부각이 될 거예요. 이슈가 정신없이 나오고 계속 시끄럽고 어떤 사람들은 정치에 어떤 거를 덮으려고 연예인들이 이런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하겠지만 사실은 다 감춰졌던 게 드러나는 거고, 그거는 정치계든 경제계든 연예인이든 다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초반에 굉장히 많이 시끄러울 것 같고, 뭐 이 K-팝이라든지 뭐 K-컬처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는 1년 내내 꾸준하게 굉장히 큰 열풍을 불 것 같고, 그러니까 상반기에는 아마 이슈화되는 것들 때문에 문제가 굉장히 많이 시끄러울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